Day breaks and I'm burned by the morning light. I make the same mistake more than twice.
안녕하십니까, 오션팔팔입니다. 세상 좋은 어느 날 여수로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여수 종포항이라는 곳입니다. 관광지로도 유명한 곳이죠. 낭만포차가 있기도 하고 하멜등대라는 유명한 관광지가 있는 곳입니다. 자, 현재 시간 오후 세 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번 연도에 아주 핫했던, 그리고 지금도 핫한 무늬오징어 팁런을 여수에서 거문도로 나가보려고 합니다. 요즘 거문도의 무늬오징어 사이즈 그리고 마리수가 아주 월등하다고 합니다. 오늘 저는 여수 종포항에 골든리치 이 호를 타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 지인분들과 함께 했으니까 같이 재밌게 낚시를 즐겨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동출 친한 형님이자 낚시 유튜버 산들바람 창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산들바람 이창수입니다. 믿음의 거문도기 때문에 아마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팔로우를 우리 산들바람 창수 형이 해주셨습니다. 믿고 가면 되는 거죠?
믿고 따라 follow me! 가보시죠!
가보시죠!
거문도 무늬오징어입니다.
We go back and forth every time.
거문도 도착해서 이제 해가 완전히 졌습니다. 배 전체에서 괜찮은 마리수가 나오고 있어요. 사이즈도 사백 그램에서 키로 오버의 무늬가 나오고 있습니다.
두 마리 나왔다.
키로 오버가 지금 벌써 두 마리나 나왔다고 하네요. 어우, 괜찮네요. 요즘 확실히 거문도권이 핫한 것 같아요. 자, 저도 오늘 큰 거 없습니다. 딱 키로 오버 한 마리, 한 마리를 목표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 종인이 또 왔어.
나이스!
오, 사이즈도 좋아.
나이스!
왔어.
나이스!
오케이. 자, 오늘 무늬오징어 첫수. 아, 거문도권 첫수 무늬오징어 올라옵니다. 야, 신기하게 이게 해가 지면은 문다고 하는데 어, 진짜 해가 지니까 무네요. 어우. 자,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그래도 거문도권 무늬오징어 아, 올라왔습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첫수로 히트를 했습니다. 자, 거문도 무늬오징어입니다.
야, 사이즈?
사이즈? 히트! 히트! 왔어. 오, 사이즈 좋아. 오케이.
아, 다음에 고구마.
오케이. 아, 한 무시 정도 되는 사이즈 올라와요.
아니다, 그때 고구마.
고구마?
어, 고구마.
어, 큰데? 괜찮은데? 얘네들이 힘이, 힘이 좋네. 자, 그래도 사이즈 괜찮은 무늬오징어 올라왔습니다. 아, 창수야, 이거 한 몇 그램 돼요?
사백, 오백.
사백, 오백? 자, 육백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예.
제대로, 제대로 가져오는데? 네, 제대로 받아. 죽어. 죽게 막 그렇다.
물이야?
형님, 괜찮아, 형님. 어차피 낚시 나이스.
오케이. 오, 사이즈, 오, 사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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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잘한다.
오, 육 킬로그램야, 육 킬로그램야. 예. 아, 어, 사이즈 괜찮아요. 자, 거의 한 칠백, 팔백 예상해 봅니다. 어, 초반 파이팅이 엄청난데, 아, 역시 거문도권 무늬, 아, 좋네요. 요즘 뭐 사이즈나 마리수가 폭발적입니다. 오, 어, 사이즈 괜찮아요. 어. 오케이. 자, 사이즈만 나오면 돼. 사이즈만. 어, 거문도 무늬오징어. 창수형 몇 그램?
칠백.
육, 칠백? 자, 구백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거문도 무늬오징어입니다. 아, 사이즈 좋네요. 산들바람 창수형 히트.
네, 반갑습니다. 산들바람입니다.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 그래도 거문도권은 기본적으로 올 때마다 고구마 이상씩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마리수는 여전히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낚시한 지 한 네 시간 정도 됐는데 벌써 한 백오십 마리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고구마 사이즈 하나 나왔고요.
자, 테일워크 이창수 프로님, 거문도 팁런 팁 하나만 주시죠.
거문도는 평균적으로 수심이 십오 미터에서 삼십 미터 정도 됩니다. 보통 저희가 사-, 사용하고 있는 이십오 그램, 뭐 삼십 그램 보다는 좀 싱크를 씌워서 기본적으로 한 사십 그램에서 사십오 그램이 제일 적합한 것 같고, 거문도는 뭐 특정 포인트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하는 포인트는 사실 없습니다. 전체가 잘 나와요. 앞으로도 거문도 거는 계속 핫할 것 같습니다. 한번 놀러 오십시오. 거문도 무늬오징어입니다. 여수 골든리치 이 호를 타고 오늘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오, 나이스. 왔어.
사이즈, 사이즈 보소.
나이스. 자, 그냥 폴링하고 있는데 그대로.
진짜 사이즈 좋다 이거.
응.
실제.
자, 자, 폴링하고 있는 도중에 그대로 그냥 가져갑니다. 오케이.
야, 한 킬로 되겠는데.
아, 키로까지는 안 돼. 작어, 작어. 얼마 안 돼, 사이즈.
내가 볼 땐 이거 오늘 잡은 것 중에서 제일 클 것 같은데.
에이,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자, 폴링 중에 그대로, 아, 시원하게 그냥 가져가네요. 촉수 하나 걸렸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자, 사이즈 괜찮아. 무늬. 아유, 놔, 놔.
아,
사이즈 커요?
몰라 그게?
사백에서 오백 정도 되는 무늬오징어 올라와 줍니다. 아, 폴링이 시원하게 가져갔어요.
이게 사백에서 오백 정도.
뭐라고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저는 무늬 잡고, 옆에 탕수형 바닥 잡고. 오케이. <laughs> 놨어. 오케이. 자, 왔어. 오케이. 아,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자, 자, 환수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아나 씨.
오케이. 어서.
나이스!
나이스.
더블 히트!
오케이. 왔어.
네, 드롭봉 해주세요. 어디에서 지금 뜰채를 바라고 있어요? 네? 설마 이거 방송에 그대로 낼 거 아니죠?
방송 내야죠. 자, 무늬오징어 괜찮은 사이즈 또 나왔습니다.
진짜 농담 아니고. 오늘 친구가 뜰채.
오케이, 히트.
나이스.
어, 어, 괜찮다. 오케이. 아, 사이즈 괜찮아요. 맞습니다. 오, 오.
사이즈 괜찮다.
아, 사이즈 괜찮네요.
야, 사이즈 좋다.
한 육백은 되겠어요.
어, 좀 있으면 더 커지겠다.
아, 오케이. 자, 오늘 사이즈급 무늬오징어 손맛 실컷 봅니다. 야, 좋아.
형님.
에라이 모르겠다. 자, 이제 저희 철수 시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어, 사이즈 괜찮은 산들바람님의 무늬오징어를 마지막으로 오늘 출조를 정리하고 이제 입항해보겠습니다. 자, 창수형님 오늘 출조 어떠셨습니까?
전체적으로는 고기 마리수도 좋고 무엇보다 포인트 선정이 확실히 탁월해요. 그래서 오늘 배에 타신 분 중에 아무리 못 잡아도 한 스무 마리 이상인 거 하나같이 다 지금 손맛 다 제대로 보고 가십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고 입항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거문도 팁런 나와서 너무나 재밌게 낚시를 했습니다. 와, 자, 오늘
오늘 거문도 팁런 무늬오징어 조과입니다. 서른 마리 좀 넘고요.
다시 조과라고 하지 말고 조과라고 해야지, 조과.
다시 한번 무서워도 빨리 하지.
<laughs>
오늘 거문도 팁런 조과입니다. 서른 마리 좀 넘고요. 한 제가 봤을 때 한 서른 한 네다섯 마리 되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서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우와.
야, 오늘 산들바람님의 개인 무늬오징어 조과 엄청납니다. 약 한 몇 킬로 정도 돼 보이나요? 다 해서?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션88 구독, 좋아요는 기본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아. 자, 부산에 거주하시는 팔십 년생 <laughs> 이창수님이십니다.
야!
<laughs>
삭제!
자, 이제 입항하고 마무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We go back and forth every time, waiting for one of us to cross the line.